다 된다니 지방은 갭투자하기 좋은 시장이 꽤 되겠네요. 서울이 안 되면 지방이라도 봐야겠네요. 이걸 이해하셔야 돼요. 뭐냐면 우리도 일본처럼 잃어버린 30년까지는 안 만들 거예요. 그러나 일본과 같은 현상은 어느 정도는 이루어질 겁니다. 지금 이렇게 입주 물량, 공급 물량이 없는 거지. 5년, 7년, 10년이 지날수록 어떻게 될까요? 추후에는 입주 물량이 공급 물량이 어마어마해질 거예요. 그 이후부터는 서울의 부동산 가격도 오랜 동안 조정기간이 올 겁니다. 그때가 되면 공급 물량 막 20만 가구 30만 가구 난리 날 거예요. 한바탕 조정받는 국면을 가다가 결국에는 일본처럼 된다니까 어떻게 서울에 있는 아파트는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나아갈 거지만 경기도 외곽에도 입주 물량이 많아질 거란 말이에요. 점점점. 그죠? 수도권이 넓어질 거예요. 그럼 그곳들은 가격이 오히려 더 내려갈 수도 있어요. 일본처럼. 네. 그런 현상이 우리나라도 올 거예요. 왜? 점점점 입주 물량인지 나중에 어마어마해질 거기 때문에. 그럼 인구가 1억까지 다시 올라가면 모르겠는데 5천만이 뭐야? 5천만 유지하는 것도 힘든데 6천만이 되더라도 마찬가지예요. 미국처럼 이민정책을 잘 펼쳐가지고 해외에 있는 인구를 유입해가지고 그럼 만약에 6천만까지 올린다 하더라도 수도권이 다 오를까요, 여러분? 안 그렇다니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생방송으로 진행하는 굿모닝 경매, 오늘도 활기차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기회를 놓치지 말라고 먼저 강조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갖가지 여러분들 많은 기사들 또 부동산 시황들 이렇게 바라보면서 요즘에 드는 마음이 좀 어떻습니까? 그래도 좀 앞으로의 시장을 좀 기대하는 마음이 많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시기에는 어떤 생각을 하면서 가면 좋을지 자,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2012년 이후에 최저치다, 뭐 최고를 경신했다, 뭐 이런 얘기 자주 나오잖아요, 여러분. 지금 꾸준하게 전세가가 조금씩 조금씩 서울, 특히 수도권 중심으로 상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다시 갭 투자의 시기가 왔어요. 자, 지난해 수도권 아파트 분양 물량이 2012년 이후 최저치를 기록한 가운데 수도권 분양 물량은 6만 8천 가구로 전년 8만 7천보다 1만 8천 가구 이상 줄었다. 예, 지속적으로 조금씩 내려왔죠. 올해 예상 분양 물량은 5만 9천 가구로 작년보다 더 적다. 예, 이게 수도권을 다 포함해서 얘기해서 그런 건데 실제로 서울은 더 심각하다는 사실을 반드시 인지하셔야 됩니다. 자, 지난해 분양 물량이 줄어든 것은 시장 침체로 수요 자체가 위축된 데다 원자재값 인상 등에 따른 공사비 상승으로 건설사들이 신규 아파트 공급에 부담을 느꼈기 때문이다. 아무래도 건설사 입장이라면 가뜩이나 부동산 시장이 조정받고 있는 국면이었는데 원자재값까지도 상승을 했어. 그러면 비싸게 지금 이렇게 지어봤자 부동산 시장이 침체가 조정 국면이 몇 년이 갈지 모르기 때문에 건설사 입장에서는 이런 시그널들, 어떤 사이클들을 몇 번을 경험했잖아요. 공격적으로 뭐 땅이 있어도 이거를 지금 공사를 진행할 수조차도 없는 상황이었어요. 뭐 이게 분양이 돼야 진행을 하죠. 작년까지만 해도 SH공사에서 공사비를 700만 원 정도로 책정을 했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SH공사에서 기준을 얼마 잡고 있는지 아세요? 평당 1000만 원으로 지금 야 300만 원이나 올랐어요, 여러분. 자, SH공사에서 정말 짜게 평가하고 이익을 위해서 높게 기준을 잡지 않는 그런 공사에서 1000만 원으로 잡았다는 거는 실질적으로 굉장히 많이 올랐다는 거예요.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1월 둘째 주 전국의 주간 아파트 전세가는 25주째 상승했으며, 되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서울은 상승폭이 전주보다 확대됐다. 서울은요, 앞으로 35주째 상승하고 있으며 50주째 상승하고 있으며, 여러분들 반드시 이런 기사들이 계속 나올 겁니다. 서울에 지금 물량이 없어요. 물량이 없다니까요. 올해도 마찬가지고 내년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한 업계 전문가는 최근 부동산 PF 위기론이 화두에 오르면서 시장에서 예상하는 공급량보다 더 줄어들 가능성도 있다며 새 아파트 입주 물량이 감소하면 전세값이 뛸 수밖에 없다고 말했다. 모든 그동안의 역사 사이클을 보더라도 입주 물량이 없었을 때 전세가 상승은 항상 동반됐던 현상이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캐치하셨으면 좋겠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지금은 상승이 될 수밖에 없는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는 게 뭐가 있냐면요. 일단은 1월 29일부터 신생아 특례대출이 27조가 기다리고 있고요. 또 청년대출이 20조가 기다리고 있어요. 청년들, 우리 신혼부부들 집 사라 이거예요. 근데요, 집 사라고 꼭 1.6%대만 대출을 해주고 이 정도 개념이 아니고요. 전세로 너무 소액이라서 집을 살 수 없는 여력이 없는 청년들은 전세 대출도 이렇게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게 해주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살기 좋은 곳으로 가서 전세로 살고 싶어하는 수요가 많을 텐데 저금리이기 때문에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질까요? 적어질까요? 많아질 거란 말이에요. 자, 1월 29일부터 신생아 특례 같은 경우는 신청 접수를 받기 시작하는데요. 그 이후에 또다시 전세가는 상승할까요? 줄어들까요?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정부 지원 대출이 없더라도 지금 시장 상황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데 이런 지원 대출까지 나오기 때문에 상승을 안 할 수가 없다는 거죠. 또 한 가지, 이 재개발 바람이 그 어느 때보다도 굉장히 강력합니다. 모아타운이다, 신속통합이다, 역세권이다, 민간 재개발이다, 뭐다 해가지고 그 어느 때보다도 우죽순 서울 같은 경우는 전부 뒤집어지기 위해서 정말 많은 재개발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진행이 되는 것들도 많이 있고요. 물론 모아라든지 신속 같은 경우는 약간 더디는 부분이 있어서 답답한 부분도 있지만 실제로 지금 여기저기서 몇 년 전부터 노력했던 것들이 가시화되면서 공사가 이루어짐으로써 그 주변 일대는 벌써 빌라도 전세가가 상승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한남이 보상이 시작되고 이주가 진행되면서 그 주변에 전세가 상승이 이루어진 것처럼 그 어느 때보다도 서울은요 뜨겁다는 거죠. 전세가의 상승은 매매가의 상승을 이뤄내기 내는 전초적인 현상이기 때문인 거예요. 제가 며칠 전에도 정부 정책 1월 10일 날 발표한 내용을 얘기해 줬잖아요. 서울의 신축 빌라를 사도 6억짜리 사는 것을 인정해 준다니까요. 건축비가 올랐기 때문에. 건축비만 해도 평당 1,000만 원이라잖아요. 근데 땅값도 얼마예요? 땅값 플러스해서 팔아야 되니까 이게 인정되는 시장이 완벽하게 오게 되면 자연스럽게 지금 2억대 3억대 빌라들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애매하게 지금 저가로 떨어져 있는 도노강에 있는 아파트들, 여러분들 지금 기회가 왔다는 거예요. 기회가 왔다는 거예요. 제가 얘기한 건축비 상승이 없었어도, 주변에 이렇게 재개발 바람이 없었어도, 또 이런 특례 대출이 없었어도 전세가 상승은 항상 있어 왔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까지 받쳐주기 때문에 지금 정말 미친 상황이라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이게 지금, 야, 이게 지금 이게 25주째 전세가가 상승하는 게 상식이고 정상인 거구나 라는 게 지금 인식이 와서 여러분들이 지금 빨리 고민 고민하지 마. 빨리 올라타야 된다라는 거죠. 다른 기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서울 아파트 신규 입주 물량 줄고 있고요. 전세값 상승세 이어지나? 예, 이어지죠. 서울 아파트 전세가 치솟자 탈서울 수도권으로 이동 가속화. 서울 아파트 전세값이 치솟기 때문에 또 탈서울 합니다. 항상 항상 그래왔습니다. 서울이 비싸서 경기도로 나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디가 수혜를 입었어요? 용인이 수혜를 입었잖아요. 지금 여러분 서울 아파트 전세값 치솟자 탈서울 수도권으로 이동 가속화. 점점점 이 전세값 상승의 기운이 수도권으로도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매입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매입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전세가 역대 사이클이 항상 그래왔던 것을 기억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전세가 상승은요, 매매가 상승을 불러오는 전초적인 현상이었다는 사실. 네, 매매가가 여기 있고요. 전세가가 지금 만나 있나요? 아니죠. 내려와 있습니다. 내려와 있고요. 전세가가 25주째 상승하고요. 앞으로 지금 올해도 공급 물량이 없어요. 내년에도 없고요. 앞으로 이게 오를 일만 남았어요. 떨어질 일만 남았어요. 상반기에 지금 돈을 또 많이 풀을 거란 말이에요. 돈을 찍어서 지금 푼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 코로나 때 경험했잖아요. 돈을 찍어서 풀어내니까 실물 자산이 올랐어요, 떨어졌어요? 올랐잖아요. 앞으로 완화책들이 나올 일만 있어요? 규제책들이 나올 일만 있나요? 이 시장이 더 안 좋아지리라 생각하시나요? 올바른 판단과 팩트체크가 진짜 여러분 지금 너무 중요한 시기에 필요한 겁니다. 이 상황 가운데 일희일비하지 말고 이럴 때가 매수의 기회인 거예요. 너무 좋다 좋다 이런 이야기만 나오면 이미 다 좋은지를 알기 때문에 걷어들이고 더 비싸지고 내가 이제 살라 그러면 이제 못 사. 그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기 전에 1월 29일 되기 전에 지금 막 경매로 낙찰받고 지지고 볶고 막 해야 되는 거예요. 기회가 기회인 줄 알아야 기회를 잡습니다. 지금 빌라 지금 서울에 낙찰되고 있는 이런 분위기를 보니까요. 한 두 번 유찰돼야 입찰을 들어오는 계속 형국이 벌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빌라는 단타도 어렵고 많이 오르지 않을 거라는 이런 불안감들이 있고 요즘에 또 거래도 안 된다고 하니까 지금 분위기 맞습니다. 근데 이 분위기가 영원할까요? 아니라니까요. 이럴 때 사야 해요. 여러분들 우리 굿모닝 경매 식구들은 팩트 체크하면서 오늘도 도움되는 하루 또 이렇게 출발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유한한 인생에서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행복한 부자가 되고 싶다면 굿모닝 경매와 함께 하시죠. 저는 또 내일 아침에 활기찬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베프옥션 이성재 멘토였습니다. 우리 같이 잘 됩시다. 화이팅!